안녕하세요. 오늘은 프랑스 미니어처 공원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어, 이 공원은 마침 이번 연도에 삼십 주년이 됐다고 합니다. 이 공원이 조금 입장료가 비싸요. 한 이십삼 유로거든요, 성인은. 그래도 아이들은 십일 유로니까 거기서 이제 놀이동산도 있고 작은 놀이동산도 있고 그리고 레스토랑도 있어서, 어, 당일치기로 갔다 오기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아이들의 상상력도 약간 증진시킬 수 있는 뭔가 굉장히, 어, 디테일이 살아있는 재밌는 곳이거든요. 날씨 좋을 때 꼭 가보세요. 코로나 때문에 중부에 놀려가, 놀러 갔을 때 못 봤던 성들도 볼 수 있었고요. 그리고 에펠탑, 몽생미셸 너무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놀랬습니다. 몽생미셸이 약간 바다에 떠있는 느낌이잖아요. 근데 그런 것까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표현한 걸 보면 진짜 이 공원이 얼마나 미니어처 이 테마들에 신경을 썼는지 알 수 있어요. 상테밀리옹도 갔었었는데 이렇게 미니어처로 보니까 더 신기하더라고요. 너무 재밌었어요. 기차도 지나가고 개선문, 에펠탑, 여러 가지 프랑스의 주요, 어, 관광지들을 작은 미니어처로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, 저는. 근데 이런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가족들끼리 가는 것도 정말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합니다. 베르사유 공원도 있었는데 베르사유 궁전 진짜 디테일이 정말 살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놀랬고, 그리고 공원 이 모양들 있잖아요. 이 모양들까지 분수까지 있는 걸 보고 아, 여기 진짜 정말 살아있다, 디테일이 정말 살아있는 곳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같이 오면은 뭔가 작은 아이들이 이곳을 같은 눈높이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가보지 못한 곳들도 미니어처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마침 이 파크 옆에는, 어, 나이키 팩토리와 그리고 원네이션이라는 아울렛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파리로 돌아와서 리버 카페에 어, 서 밥을 먹을 수 있었는데 그것도 너무 좋았어요. 리버 카페는 센느강 바로 옆에 있는 곳인데요. 분위기도 너무 좋고 예약을 하고 가면 정말 명당에 앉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, 어, 여기는 정말 파리 맛집으로 정말 꼭 추천드리는 곳이에요. 음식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, 어, 가격대도 너무 착했습니다. 분위기가 그리고 최고고요.
어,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죠. 바캉스의 계절인데요. 제가 또 재밌는 곳 많이 가서 영상으로 담아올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 늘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. 안녕. 여기는 제가 먹었던 음식들. 너무 예쁘죠, 사진?